뿌아 치키치키 뽀시. 안녕하세요, 도람푸입니다. 최근 민주당 이재명이가 궁지에 몰려가지고 아주 그냥 개발악을 하고 앉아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어제 민주당은 우주 역사상 최초로 세상에 뚜렷한 위법 사항이 없는 한덕수 권한대행마저 탄핵을 해버리는 사상 초유의 모습을 연출했는데요. 지금 탄핵만 씨발, 예? 일 년 동안 스물아홉 번째라는데 진짜 세계 기네스 신기록이죠. 예? 기네스 신기록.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지금 적어도 서른 번은 채울 것 같은데 진짜 학을 뗐습니다. 학을. 예? 민주당한테. 아니 이게 내란 세력에 지금 반국가 세력이 아니면 도대체 누가 내란 세력에, 예? 반국가 세력이라는 건지. 뭐만 하면 탄핵 씨발, 심심하면 탄핵, 마음에 안 들면 탄핵, 꼬라본다고 탄핵, 우원식인지 우달식인지 씨발 병신 같은 새끼랑 같이 짝짝꿍 해가지고 이백 석 의결을 해야 할 걸 세상에 백오십이 석으로 자기들 좆대로 그냥 의회 독재로다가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데 한덕수 대행 탄핵시키고 쳐 웃는 거 보세요. 예? 어차피 민주당 이재명이는 국민이 아니라 선관위한테만, 예? 중국한테만 잘 보이면 되니까, 부정선거 하면 되니까 이런 정신 나간 미친 짓을 지금 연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도 헌법재판관 임명은 불가능하다고 하고 있는데 최상목 권한대행마저 또 탄핵을 시킬 건지. 예? 탄핵에 탄핵에 아주 그냥 도파민 중독이야. 아주 그냥 씨발. 예? 용산에 지금 사람이 없다는데 다 탄핵시켜가지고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어디까지 탄핵하나 한번 봅시다 여러분. 예? 어차피 지금 이재명이는 결국 방법이 탄핵시키는 것밖에 없다는 건데, 예? 결국 민주당 이재명 전략이 지금 계속 탄핵하다 보면은 누군가 헌법재판관 두 명 임명해 주겠지, 이런 전략인 건데 간단하죠. 예? 민주당 이재명 좆되게 하는 방법, 그냥 끝까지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면 됩니다. 예? 끝까지 싸우면 돼요. 버팅기면 되죠. 아니 급한 건 이재명인데 얼마나 막차 타고 궁지에 몰렸으면 이런 무리수를 지금 오지게 남발하고 앉아 있는 건지. 탄핵하려면 하든가 결국 우리가 이기는 거죠. 예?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가지고 헌법재판관 임명하지 말라고 압박을 하고 힘을 실어주면은 결국 우리가 이깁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민주화 운동입니다.
공산주의 국가 전복 내란 세력인 정가 사범 계좌범과 싸우는 민주화 운동. 예? 지금 여의도 광화문 당장 나가가지고 끝까지 싸우면은 결국 우리가 이깁니다. 예?